안녕하세요. 작은슥슥이에요. 오늘은 좀 종이컵으로 만드는 귀여운 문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흉. 자, 문어가 기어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난 종이컵 문어예요. 오. 자, 귀여운 종이컵 문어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종이컵 하나와 빨간색 색종이 한 장, 그리고 입을 만들어줄 수수깡. 자, 눈은 이렇게 눈알로 붙여줘도 되고 그려도 돼요. 풀, 가위. 자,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자, 눈알 붙이려면 양면 테이프도 필요해요. 자, 간단하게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색종이를 먼저 반으로 접어서 사용을 할게요. 반으로 접어서 잘라줍니다. 자, 두 장이 나오죠? 이렇게 약간 끝부분을 대각선으로 살짝만 이렇게 라운드가 되도록 둥글게 이렇게 잘라줘요. 그리고 얘를 한번 이렇게 대봐요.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풀로 이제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자, 일단 이렇게 잘라놓고, 자, 연필이나 볼펜이 있다면, 자, 여기 종이컵 바닥을 색종이 한쪽 켠에 두고 동그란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잘라줘요. 일단 이렇게 반을 접어서 반만 사용하고 반은 또 사용할 곳이 있어요. 자, 동그라미는 이렇게 모양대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했죠? 자, 그리고 이제 풀로 붙일 거예요. 풀로 여기 윗부분부터 이렇게 넣어서 손톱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딱 붙여줘요. 짠! 깔끔하게 붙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풀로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풀칠을 해줘요. 아까 준비했던 가운데부터 누르면서 이 부분이 조금 위쪽으로 조금 더 잘라줘야 돼요. 이 부분도 자, 풀칠을 하고요. 자, 이렇게 붙여줘요. 자, 그리고 한 장 여기 반 남았죠? 자, 이것도 이 뒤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이것도 끝부분만 살짝 잘라주고, 자, 이렇게 대보고요. 너무 잘라줬으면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여기다가 풀을 발라줄게요. 쓱쓱쓱 풀을 바르고 이렇게 자, 이렇게 입혀줬어요. 자, 이번에는 코와 눈을 붙여줄 거예요. 자, 코와 눈은 양면 테이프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코를 뿅 이렇게 붙여주고, 자, 눈 부분도 이렇게 붙여주고, 자, 한 군데 더 있죠? 이렇게 짠! 자, 붙여줬어요. 자, 이번에는 문어 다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자, 가위로 이 정도 너비로 오리고, 다음은 조금 이렇게 얘는 잘라줄 거예요. 사이사이를 하나, 다리 두 개, 세 개. 잘 안 잘려요. 어, 여기가 두꺼운 부분이고요. 이렇게 네 개 해주고, 이쪽도 반대쪽도 얘는 잘라줄 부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사이사이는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위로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자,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를 이렇게 구부려줘요. 문어다리. 자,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 여기 남죠? 얘는 그냥 잘라주면 돼요. 문어다리를 다 만들고 남은 자 공간은 그냥 오려줘요.
짠. 이렇게 슝슝슝. 너는 문어. 자, 여섯 개 문어 다리를 다 만들어 주었어요. 귀엽고 간단한 종이컵 문어가 완성됐습니다. 와! 어, 안녕. 안녕. 같이 놀자. 좋아, 좋아. 롤롤로, 롤롤로, 춤추며 놀자. 오호, 오호. 종이컵으로 귀여운 문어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완성한 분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구독, 알림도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종이컵을 사용해서 색종이와 수수깡을 이렇게 문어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만들어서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져볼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